예, 제가 이번에는 한번 수학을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절대적인 건 아니고요. 저는 예전에 재수하면서 할 때 이렇게 했었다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요거 일단은 먼저 저는 재수 때도 개념서를 여러 번 읽었어요. 전 주로 정석 아니면은 개념원리. 저 때는 정석을 봤거든요. 정석 보면서 어떻게 했냐면 한 오 회 정도 봤는데, 처음에 일단 개념들은 다 한 번씩 읽었고요. 꼼꼼히 구석구석 다 보면서 기본 문제 항상 풀고, 유제는 뭐 다섯 번 중에 뭐 한 번 정도는 풀고, 그 다음에 연습 문제도 처음에는 홀수번 풀고, 그 다음에는 뭐 짝수번 풀고, 그 다음에는 틀린 거 풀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변화를 주면서 다섯 번이 그나마 안 지루하게끔 보면서 정석을 주로 봤었고요. 요새는 개념 원리나 다른 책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정석이 왜냐하면 미적분 같은 거를 지금 이제 공부 과정에 미적분 일과 이를 보시면 극한이랑 미분법 여기 단원이 조금 정석만 다르고 나머지 개념원리나 뭐 풍산자나 뭐 이런 개념 나머지 개념서와 교과서 부분이 다 비슷하거든요. 근데 어차피 수능 보실 거면은 뭐를 보든 상관없으니까 일단 개념서, 내가 보기에 괜찮은 개념서를 일단 여러 번 반복해서 보면서 문제도 계속 풀면서 그런 식으로 봐주시는 게 좋고요. 문제 푸는 거는 주로 처음에는 일단 뭐 알피엠이나 센으로 먼저 시작하죠. 유형집으로 먼저 시작을 해요. 보통 문제가 많고 관련 유형을 계속 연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교과서 문제들도 나쁘지 않고요. 그거를 뭐 모아놓은 책들이 있다면 그것도 봐도 괜찮고, 뭐 다른 문제집도 여러 개 풀면은 특히 좋습니다. 그리고 뭐 나중에 이제 조금 난이도가 있는 걸 풀고 싶다 하면은 블랙라벨, 블랙라벨 같은 거를 푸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문제를 풀 때도 계속 연습을 하면서 주로 이제 개념서를 보고 그 해당하는 범위를 문제를 더 풀고 싶으면 얘를 푸는 게 좋겠죠. 근데 제가 보니까 알피엠이 쌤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뭐 개념원리 알피엠 이렇게 하는 것도 좋고요. 왜냐하면은 개념원리 개념 문제를 풀다 보면 위에 알피엠 몇 번과 유사합니다 라고 적혀 있어서 여기로 와서 공부하기도 쉽고요. 요렇게 공부하면 일단 내신은 되게 잘 볼 거예요. 문제 풀, 볼 때. 그리고 센도, 센은 약간 난이도가 있는데 지금 제가 요새 하고 있, 과외를 하면서 학생들에게 하는 거는 개념원리 알피엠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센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요게 약간 난이도가 있고, 그 다음 난이도 이제 블랙라벨 아니면 타 문제집들. 그래서 뭐 여러 문제집들이 있으니까 문제를 많이 푸시고, 문제 풀 때 중요한 거는 그 풀이도 한번 봐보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풀이법을 여러 개 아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뭐 개념 원리 푸는데 뭐 쉬운 문제더라도 풀이를 여러 개 알고 있으면 뭐 검산할 때 특히 좋죠. 제가 수능 뭐 그냥 이런 내신 이런 거 시험 볼 때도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문제는 되게 쉽잖아요. 이런 거 풀 때도 처음에는 뭐 더하기로 풀고, 한 번은 분배해서 풀고, 한 번은 뭐 분배 전후로 나머지 더한 다음 곱하고 뭐 이런 식으로 약간 계산 방법을 변형하면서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서 둘 다 맞으면 그럼 무조건 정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풀이를 많이 갖고 있을수록 다양하게 접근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좋아서, 만약에 뭐 아, 아는 문제더라도 얘가 약간 나와 다르게 접근했나 하면서 풀이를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이거는 수리, 수학에서는 많이 안 썼고 저는 과학에서 많이 했거든요. 과학, 과학에서는 제가 공칠, 공육 요때 시험을 봤으니까 그 구십사 년부터 제가 시험 본 때까지의 삼육구 수능을 다 모아서 한 번씩 다 풀어봤어요. 과탐은, 과학탐구는. 그래서 그때 제가 푼 거는 화학, 지학을 풀었거든요. 그러니까 다 풀고, 그 다음에 뭐 했냐면 또 풀고, 그 다음에 오려서 단원별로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 이제 틀린 거 같은 거 모아놓고 약간 단어 넘기, 단어장 넘기듯이 하나씩 보면서 오려놓은 거를 봤어요. 그래서 얘도 수학도 좋을 거예요. 이런 거 풀면서 삼육구 수능, 특히 육구 수능, 요게 평가원이 내는 거죠. 그래서 요런 거를 한 십 년치 모아가지고 연습을 한다면 참 좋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답 정리는 어떻게 하냐. 다 이렇게 막, 어떻게 막 학원 같은 데 보면은 문제 쓰고 옆에 풀이 쓰고 내가 틀렸던 거 쓰고 막 이렇게 쓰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솔직히 시간적으로 되게 오래 걸리고 이 문제가 이제 다시 나오진 않거든요. 다시 똑같은 문제가 수능 볼 때는 나오지 않을 거예요. 이게 내신할 때는 좋겠지만, 그래서 수능 볼 때는 이런 같은 문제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냥 간단간단하게 정리하는 게 좋아요. 저는 처음에 그냥 문제집은 다시 안 볼 것 같아서 그냥 오렸어요. 전 책을 그 문제집 그 문제 만약에 뒤에 뭐 겹쳐 있으면은 뭐 스캔을 떴겠지만 문제를 처음에 오려서 붙이, 오려서 붙이기도 했었고 처음에 일단 모았어요. 오답 봉투식으로 그냥 일단 다 오려서 뒤에 뭐 간단하게 내가 이래서 틀렸다 아니면은 이런 이런 방법을 알았다면 뭐 풀었을 거다. 이런 거를 간단하게 간략히 적고 뭐 답도 적어 놓는 게 좋겠죠. 다시 못 찾을 테니까. 그래서 답 적어 놓고 풀이 같은 거 한번 봐봤는데 어 내가 몰랐던 약간 특이한 접근을 했어. 그런 그런 것도 같이 적어 주시고요. 그래서 일단 이런 거 문제풀이 풀고 수능 모의고사 수능 풀고 이런 거 다 풀다 보면 오답이 되게 많이 나올 거거든요. 오답이 되게 많이 나오면 그걸 일단은 오려서 모아놔요. 아니면 뭐 공책에다가 붙였는데 여기 위에만 살짝 붙이고 뒤에다가 여기 안쪽에다가 풀이를 적어 놓는다든지, 그래서 이걸 계속 볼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해놓고 먼저 오답을 모았어요. 그래서 최대한 오답을 모은 다음에 나중에 그걸 이제 추렸죠. 한 번씩 보면서 아, 얘는 이제 풀 수 있어. 찢어서 버리고, 이거 풀 수 있어. 찢어서 버리고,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점점 문제들이 줄어 나갈 거예요. 그리고 특히 문제를 많이 풀면은 좋은 단원이 확률과 통계. 확률과 통계. 제가 수능 볼 때는 확률 통계 나오는 게 제일 싫었어요. 확률이 특히. 저 때는 중복조합도 안 나왔고 오히려 그런 경우의 수들 중에서 골라서 풀어야 되는데, 제가 왜 이걸 싫어했는지 뭔가 공부가 제대로 안 돼 있었으니까 싫어했겠죠. 요 확률 통계는 개념서 많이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특히 문제 많이 푸는 게 진짜 중요해요. 양치기로. 그러면은 확률은 이제 확률 통계 둘 다 마찬가지로 풀다 보면은 블랙라벨이나 센이나 알피엠이나 난이도가 이제 거, 거의 더 이상 어렵게 나갈 수 없다는 걸 뭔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확률 통계는 특히 개념 확실히 정리하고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좋고요. 확률 통계는. 그리고 뭐 미적분 같은 거는 개념 많이 읽고 생각을 약간 열어놓는 게 좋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저는 개념 정리를 했어요. 이게 이제 왜 하냐면 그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차례, 목차 차례 설명하면서 아, 미적분 이는 이런 게 있고 미적분 일은 이런 게 있고 확률과 통계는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했죠. 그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하기 위해서 개념 정리를 하는 거예요. 저는 약간 걱정이 많은 스타일이어서 수능을 만약에 봤을 때 개념 정리 노트 같은 게 없었으면 정석을 다 가져갔을 수도 있어요. 모든 교과서들을 막 제가 풀었던 거 아니면 뭐 틀린 문제가 하나라도 있으면 그걸 다 가져갔을 거예요. 근데 요런 걸 정리해 놓으니까 저는 수학은 딱 요거 정리한 노트만 가져갔거든요. 뭔가 심신안정용으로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개념 정리를 제가 이게 어 이제 거의 십몇 년이 돼서 누, 종이가 누렇죠. 요렇게 정리를 했어요. 처음에 저는 수학 원, 투 세대거든요. 공칠도 아니고 칠 차 교육과정인가? 그때 이제 수학원에, 수학원이 문과는 수학원, 이과는 수학투 요렇게 나눠졌거든요. 일단 수학원 범위가 이게 엄청 많아요.
이십육 단원으로 되어 있네요. 처음에 지수로그 나오고요. 그 다음에 행렬 나오고, 그 다음에 수열 나오고, 그, 거기 알고리즘 이런 거 빠졌죠. 그 다음에 경우의 수, 확률이 여기에 다 들어갔어요. 경우의 수 나오고. 그래서 요 통계적 추정이 거의 되게 한참 지나서 나오죠. 그래서 이게 수능 범위가 아니었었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잘 안 나왔었고, 요 전까지 문제가 많이 나왔는데, 처음에 저는 겨-, 정규분포도 되게 어려워했었는데, 정규분포 같은 경우는 관련 그냥 뭐 뭐라 그럴까, 단원별 모의고사 모아 있는 거, 뭐 자이스토리나 아니면 그냥 다른 문제집들도 있을 거예요. 모아놓는 거, 그런 문제집을 여러 개 풀었어요. 그러면은 요거는 진짜 정리가 돼요, 금방. 아, 이 문제는 이렇게밖에 낼 수가 없구나. 공식도 따로 안 외우고 Z 표준화하는 것만 확실히 외워놓고, 그거만 외우면 뭐 신뢰도 이런 거 다 요걸로 커버가 가능하니까 이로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곱셈 정리, 덧셈 정리 이런 것도 정리를 해야겠죠. 요거는 문제를 좀 많이 풀어봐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먼저 목차를 쭉 썼어요. 저는 이거를 그때 정석으로 공부했기 때문에 정석에 해당하는 목차를 쭉 썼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수로그가 들어가면 그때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적었어요. 처음에 이걸 적기 전에 제가 먼저 자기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차례에다가 지수로그가 딱 있으면, 아, 지수에서는 뭐 밑조건 그런 거, 로그에서 밑조건, 진수 조건이 많이 나왔었고, 뭐 상용 로그에서는 자릿수 구하는 거와 첫째 자릿수가 뭔지 구했었고, 뭐 가수가 그 소수 부분이 같으면 어떻게 푸는지 이런 거를 이제 했었고, 그리고 뭐 수열이 나오면은 아, 얘는 뭐 점화식에서는 뭐 이렇게 풀고, 이런 식으로 먼저 머릿속으로 쭉 정리를 한 다음에 개념 정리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좀 이런 거는 일단 기본 개념들이죠. 기본 개념들 뭐 적고 싶으면 적고, 약간 요런 거 막 학원이나 뭐 풀이에서 배웠는데 막 중요한 팁들이 있어. 그러면은 그런 거를 쉬고, 아, 그런 거를 다 적어놨어요. 약간 다른 색으로 그렇게 적어놔서 얘네들이 이제 제가 이게 생각해 보면은 수능 때 그렇게 기억, 그냥 기억이 당연히 났겠죠. 그땐 공부를 했으니까. 근데 요런 거는 정리해 놓으면 나중에 언제 주냐면 과외할 때 써먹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개념 노트 정리해 놓으면 지금까지도 저 이거 보면서 학생들에게 뭐 특이한 거 같은 거, 뭐 이런 거 대칭축, 주기 이런 거는 모의고사가 참 좋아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알려주고, 그런 거, 아, 요, 요 때는 요걸 한번 설명하면 되겠구나 하면서 과외할 때 좀 좋게 써먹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해주고, 예전엔 행렬이 이제 나왔는데 지금은 안 나오죠. 행렬 같은 것도 이런 거 determinant 역행렬 같은 식이나 아니면 이런 거 헤일리 해밀턴 갖고 기역 니은 같은 거 풀기 뭐 이런 것들을 다 정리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쭉 정리하고 제가 여기에서 한 게 오답 노트를 그냥 붙였어요. 이제 추리고 추려서 남은 것들. 그래서 남은 것들 그냥 붙여서 간단히 그냥 문제 적어놓고 답 적어놓고, 그냥 저는 이렇게 보고 그냥 이걸 보는 용으로 같은 문제는 나오지 않으니까 그냥 이게 한번 훑고, 아 이때 이거 사 번이었구나 했는데 뭐 아 반예가 이런 걸 외워놓으면 좋겠구나 해서 이런 걸 그때 했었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제가 음, 뭐 면적 공식 같은 거 이런 것들도 이제 중요하거든요. 요거는 이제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따로따로 설명을 할 거예요. 문제 풀 때. 음. 그래서 이런 거 기백 이런 것도 정리를 했었고요. 수투, 제가 수투 단원을 잠깐 볼게요. 수투가 어떻게 돼 있었냐면 저희 저 때는 이런 식으로 처음에 방정식 부등식, 고차 방정식, 고차 부등식의 풀이법 이런 게 배웠어요. 요게 은근히 나중에 다항함수 그래프 그릴 때 이제 이게 왜 이렇게 되냐, 이게 올라갔다 내려가냐, 막 이런 거 그래프 그릴 때 되게 좋거든요. 근데 요게 빠져가지고 학생들한테는 요거 그래프 그릴 때는 이렇게 그려야 돼 라고 설명은 해줘요, 항상. 뭐 이게 이제 근이 주어져 있으면 막 칠 차, 팔 차 뭐 이렇게 나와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설명 나중에 한번 할 거고요. 요거 이제 뭐 극한 연속성 요런 거 수투에 한꺼번에 이제 이과 수학이 다 모여 있었죠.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제 미분적분 쭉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피 구할 때 회전축, 축을 두고 회전하는 것도 나왔었어요. 이제 그건 없어졌고, 요 밑에 이제 이 차 곡선 쭉 나오다가 벡터까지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이때 당시에는 단원이 딱 수학 일, 수학 이에 이제 선택하는 과목이 있었는데, 요때는 이제 기백이 밑에 있으니까 공부 좀 소홀하게 되더라고요. 미적분 공부 주로 많이 하고. 그래서 지금 이제 과목이 바뀌어서 기하가 이제 안, 기, 기백이 이제 수능에서 빠진다고 해가지고 일단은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일단은 처음에 만약에 아무리 급하더라도 개념서는 여러 번 한번 읽어두는 게 좋아요. 저는 그때 과학도 마찬가지로 뭐 하이탑 이런 개념서들을 한 다섯 번 정도 그냥 밑줄을 그냥 긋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렇게 했었는데 요새 공부법으로 나오는 게 뭐 일곱 번인가 통독을 하면은 머릿속으로 알아서 정리가 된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개념서를 여러 번 읽으세요. 그냥 진짜 독서하듯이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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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읽으시고요.
그 다음에 관련 문제들 쭉 푸시고 연습 문제, 뭐 유제 이런 거 특히 많이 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련 단원 문제를 더 풀고 싶으면 알피엔이나 센 이런 거. 알피엠 조금 난이도 어려운 거 하고 싶다 처음에, 그럼 센 먼저 푸시고요. 알피엠은 <clears throat> 그러면은 유형 집중해서는 센을 많이 푸시고, 조금 이제 쉽게 접근하겠다 하면 알피엠 먼저 푸시고, 그 다음에 뭐, 뭐 있죠 또? 책이 일품, 뭐 우공비 이런 거 푸셔도 되고요. 그냥 문제집은 뭐 내가 나에게 맞는 문제집 사가지고 푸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도전하고 싶다 하면 블랙라벨 풀고, 정석에서는 실력편 같은 거 연습 문제 풀고, 그리고 확률 통계는 특히 문제 많이 풀어보는 게 좋고요. 모의고사는 삼육구 수능, 특히 육구 수능 요거는 많이 풀고 모아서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관련 유형들이 하나씩 접근이 될 거예요. 제가 요게 화학을 해보면서 놀랐던 거는 구십사 년부터 제가, 제가 수능 볼 때까지 정리를 했댔잖아요. 그럼 한 십이 년치 정도 됐나? 십이 년치니까 네 개씩 모으면 사십팔 회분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를 풀 때 저는 먼저 이걸 좀 풀었고, 그 다음에 또 뽑아서 또 한번 풀어봤고, 그때는 이제 틀린 건 체크를 거기다가 해놨고, 그래서 이제 두 개, 두 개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뽑아서, 그건 단면으로 뽑아서 이제 다 오렸어요. 다 오려서 단원별로 쭉 분류를 했어요. 그때 단원이 대단원으로 제 기억에 네 개가 있었거든요. 그 네 개? 이건가? 그래서 네 개가 있었는데, 요거는 <clears throat> 다 모아보니까 모의고사도 겹치는 유형들이 이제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모의고사도 요거는 어쩔 수 없이 낼 수밖에 없구나. 출제 의도가 요거는 내야지 이게 이제 화학에서는 제일 중요한 거구나. 요런 게 이제 정리가 되면서 출제자 의도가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화-, 수학도 이제 다 풀어보면 약간 여유가 생기면 단원별로 이렇게 모아보고 그걸 한번 풀어보는 게 좋아요. 근데 요새는 단원별로 모은 시중 모의고사들 많죠. 근데 그런 거 풀어도 좋고, 저는 이제 수능 재수할 때는 이제 공부를 하다가 심심하면 게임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그나마 심심할 때 머리를 식히자 해서 이런 걸 오렸어요. 그냥 오리는 거죠. 생-, 아무 생각 없이 오리고 아무 생각 없이 분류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공부를 하자 한번 보면은 아, 이게 이제 이렇게 돼 있었구나 하면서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쭉 정리를 하다가 이제 그래도 그래도 걸리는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다 문제 풀면서 표시를 해놨을 거고, 그럼 마지막에 이제 오답 정리, 이제 추리고 추려서 오답으로 이제 정리를 합니다.
그것도 다 이제 막 문제 적고 막 공들여서 쓸 필요는 없어요. 시간 최대한 아끼면서 정리하고 마지막에 이제 저는 개념 정리를 했어요. 그냥 개념 정리 굳이 안 하실 거면 그냥 이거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도 되고요. 저는 이거 불안해서 해서 개념 정리를 하고 키포인트 같은 거 적고 단원별로 한번, 아, 그 차례 목차별로 한번 보면서 아, 여, 이 단어는 이게 중요했어. 이 단어는 이게 중요했어. 한번 쭉 정리도 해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오답 정리를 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도움되는 거는 마지막에 정리하기 좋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좀 요걸 할 때 넓게 볼 수 있는 거죠, 시야를. 시야가 요런 거 할 때는 좀 좁을 거예요. 아, 급해 급해 하면서. 근데 요때 좀 넓어지면서 그런 말을 하죠. 오히려 수능 수험생일 때는 안 보이던 문제들이 나중에 이제 대학교 되고 뭐 과외할 때 풀면은 오히려 풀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둑 장기 둘 때도 옆에서 훈수 두는 사람이 잘 두죠. 그런 것처럼 이런 거 정리할 때 약간 아, 나는 남을 이렇게 해서 가르쳐 주고 싶 가르쳐 보자. 한번 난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보자. 누구한테 설명을 하려면 더 쉽게 더 정확히 나는 이해해야 되고 상대방한테는 더 쉽게 설명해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알 정도로 이런 걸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내가 공부 못하는 애한테 만약에 개념 정리를 한 거를 설명해 줬을 때 얘가 알아듣게끔, 그러면 이제 나도 공부가 되고 나는 이제 완벽히 숙지를 해야 얘한테 쉽게 설명해 줄 수도 있고, 이게 이제 점점 공부를 많이 할수록 예를 들거나 이런 걸 해줄 때 더 쉬운 예로 알기 쉽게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남을 가르칠 정도로 칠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해보자 하면서 하면은 수학 공부할 때 좀 좋은 성적을 거두실 수 있을 겁니다.